어, 말씀드린 대로 아스파라거스를 심을 거예요. 아스파라거스 네 개, 그러니까 어, 피풀이란 아스파라거스랑 하얀 거 있잖아요. 녹색 있잖아요. 그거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아, 요거를 운모를 넣은 것과 안 넣은 것을 분리를 해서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항상 제가 회원님 영상이 앞으로 나올 때는 사용법부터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운모 개량제, 이거는요, 이거는 흙으로 이렇게 가루되어 있고, 이 운모 개량제는요, 요거는 백 평, 백 평당 한 팔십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만 쓰면 돼요. 요게 또 너무 많이 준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백 평당 팔십 킬로그램. 요 옆에 보면은 또 대용 대충 있어요. 여기에 모타 있긴 하지만은 여기 야채 작물 같은 경우는 백 평당 네 통, 다섯 통 정도 넣으시면 되고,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괜찮은데 막 이걸 흙이랑 범벅시켜 버리면 안 됩니다. 기본 양이 있어요. 그리고 요 가루, 요 가루는요, 요 가루는요, 어, 이십 리터 통에는 요거 하나 정도 넣으면 됩니다. 두 개나 하나 줄 때 얘는, 어, 다육이 같은 것도 그 주는 게 엽면시비 있잖아요. 사과 잎 같은 데 주는 거는 저는 아직 그거는 추천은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얘는 잎이 빨아들이는 성능까지는 없거든요. 광물이라는 건. 대신에 자외선 차단을 해서 사과나 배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이거는요, 흙운모 사과 치면은 농사 지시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그래서 엽면 입에다 주시는 거는 조금 더 그쪽에서 고려하고, 저희가 유기농 인증번호까지 다 받은 거거든요. 공장이랑 광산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거 제조할 때. 그렇게 해서 하는 거고, 오늘은 요거 개량제는 뭘 심을 때 먼저 하잖아요. 개량제는 심을 때 하는 거라서, 그리고 물에 타서 하는 거는 심고 나서 물에 따서 뿌리랑 같이 그 주위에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분리가 돼서, 어, 내용을 조금 숙지하시는 게 좋아요. 오늘은요, 아스파라거스 총 네 개를 심을 거예요. 요 안에다가, 요 안에다가 아스파라거스 네 개를 심는데, 두 개는, 어, 두 개는 피풀을 심고 두 개는 하-, 하고, 가장 큰 차이는요, 요만큼을 해놓고, 어, 회원님, 아스파라거스는 제가 전문으로 키울 겁니다. 땅을 일 미터 파서 이거 십오 년 동안 채취해 먹거든요. 아스파라거스는 좀 기술이 조금 필요하다기보다 상식이 알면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이렇게 요게 진짜 사람, 사람만큼 뿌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십사, 오 년간 계속 따먹는 겁니다. 어, 농작물을 조금 낮은 데가 심으면, 요런 데다가 심으면 한 사 년 정도밖에 못 할 거예요. 뿌리가 계속 확장을 해야 많이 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쪽에다가는 운모가루를 넣어서, 그 다음에 이쪽 가루에는 운모가루를 안 넣어서 제가 시험을 할게요.
흙은 내 똑같이 상토를 쓰겠습니다. 그냥 일반토 쓰면 되는데 일반토는 제가 시골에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쪽은 조금 남았던 거고, 어휴, 많습니다. 이쪽으로 좀 넘겨놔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쪽이 좀 많습니다. 삽으로 해서 재밌죠, 의원님? 여기다 이렇게 하고 이쪽에는 운모가루를 안 넣을 겁니다, 의원님. 그래서 어, 아스파라거스랑 새싹보리 갖고 왔어요. 요 새싹보리도 좀 심으려고 해요. 새싹보리도. 어, 요 새싹보리는요, 제가 관리를 못했어요. 금요일날 사다 놓은 거라서. 요 새싹보리가 운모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저희가 운모가루 테스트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그래서 의원님, 어, 제가 뭐죠? 참외, 오이 다 사왔어요. 그것도 했고, 운모를 먼저 넣으면 안 되는 거는 숙지를 먼저 해드리면은 운모가루를 처음에 많이 주면 안 되는 식물은 어, 줄기식물이에요. 아, 이게 처음에 성장 속도가 조금 느린 게 있습니다. 그거는 어떤 거냐면은 어, 줄기식물 있잖아요. 오이, 크게 하면 오이 있죠. 참외 있죠. 수박 있죠. 호박. 이런 거는 처음에 운모를 많이 주게 되면 성장이 밑에 뿌리부터 발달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성장이 굉장히 늦대요. 요거는 제가 그래서 이번에 시험해 보려고 하는 거고요. 그런 거는 질소질이 필요한 거 있잖아요. 농업법에는 질소, 인산, 칼륨이라는 건 꼭 들어가야 됩니다. 이건 기본 요소예요. 근데 저희는 이거를 있다고 생각하고 그 안에 운모를 넣는 건데요. 질소는 그러니까 줄기랑, 그래서 오이, 호박 이런 거는 질소 비료를 주셔야 되고, 나머지는 사실 뿌리, 고추, 가지, 뭐 배추 이런 뿌리에 관련된 거는 운모를 그냥 하셔도 효과 보신 분이 너무 많아요. 파주 쪽에는요, 시금치가 정말 가락동 시장에도 더 받아도 잘 팔리는 집이 있습니다. 운모가루를 넣는데 백 평당 육십 킬로그램밖에 안 넣어요. 많이 넣으면 또 안 됩니다. 거꾸로. 그래서 오늘은 이쪽에는 운모가루를 넣을 건데요. 운모가루 요쪽 비율이 여기다가 하면은 요 정도면 됩니다, 회원님. 요 정도면 더 많이 넣을 필요도 없어요. 이게 조금을 더 넣어드려 테스트니까 저희 좀 더 넣을게요. 여기는 일 톤에, 이거 상토 일 톤에 요걸 넣는 거는 네 박스, 우리가 요거 판매하는 요걸로 한 다섯 박스 정도면 일 톤에 넣으면 됩니다. 상토에 보면. 그렇게 해서 여기는 요 정도 운모가루를 넣고, 제가 여기는 운모가루를 넣어서 테스트를 하고 저어주고 할 거예요. 테스트니까 조금만 한 주먹 정도만 더 넣을까요? 요건 토지 개량제고요.
여기서 그냥 비비면서 해드릴게요. 나중에 여기에는 운모 가루물을 좀 줄 거니까 조금 틀려도 괜찮습니다. 운모 가루물을 좀 넣을 거라서. 자, 요렇게 요렇게 운모가루를 또 너무 많이 주면은 성장이 약간 더딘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제가 데이터를 계속 쌓아 드릴게요. 여기다가는 회원님, 요게 어떤 잎이 좀 같은 거 해야 되겠죠, 그죠? 요게 파라거스 피플입니다. 저거예요. 뭐죠? 보라, 그거, 어, 브라운색 피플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까지 이렇게 심고 제가 이제 테스트해서 <laughs> 관리를 해 드릴게요. 최대한 비슷한 거를 심어 드릴 거라서. 그 다음에는 이쪽 거, 요쪽 거는 지금 녹색이에요. 녹색. 그래서 같은 거 두 개. 요거 파라, 아스파라거스는 참 신기하지요. 요만한 게 그렇게 많이 대나무 죽순처럼 막 납니다. 요만한 것들이. 요것도 요거랑 사이즈 비슷한 걸로 해서, 여기는 지금 운모가루를 안 넣은 거예요. 이쪽은 전혀 안 넣은 거고, 여기다가 넣어서 제가 이제 매주차 테스트를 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다음 다음 주 영상에 제 시골에 이거 한 삼백 개 넘게 심습니다. 이 운모, 이거 파, 파라거스를 요만큼 심으면 안 돼요. 파라거스는 사십 센티미터 띄워야 됩니다. 두둑과 두둑에는 일 미터 팔십을 띄워야 돼요. 십이, 삼 년간 계속 따먹습니다. 대신 요렇게 낮은 거면은 요거는 오래 못 따먹어요. 이렇게 하고, 이 파라거스를 정식 농장으로 심는 거는 제가 이제 영상으로 해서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우선 상토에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스트하고 싶었던 게 보리싹이에요. 아이고, 이거 말라서 큰일 났습니다. 제가 출근을 하고 이걸 어떻게 심나요? 저도 처음 해봅니다. 그냥 모 심듯이 이거를 이렇게 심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그냥 심는 건가요? 우리가 조금 연구를 제가 잘 모르니까 우선 <laughs> 모 심듯이 이렇게 한번 심어 볼게요. 어떤, 어떤 게 되는지 저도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이 새싹보리 가 모종은 사왔는데 이거를, 아, 우리 자존심이 있죠. 각이 딱 맞아야 되는데, 그죠? 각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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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줄로 똑같이 심어 볼게요. 요거 요렇게 해서 제가 새싹보리도 운모가루랑 어떤 여파가 있는지 한번 봐드리고, 또 이쪽 것도 네 똑같이 이렇게 해서 다섯 쪼가리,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이거 잘 살라나 모르겠습니다. 네, 둘, 네 개 했네요. 네 개. 네 개 해서 이쪽에 놓고, 요거는 가운데다 놓고요.
근데 이 상토가 워낙 영양분 자체가 있는 거라서 어떤 효과가 나올지는 회원님 아직 모르겠습니다. 밑에 하고 아스파라거스 이거는 재배법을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회원님, 아스파라거스는 앞으로 한 사, 오 년? 최소한 오 년, 십 년간 유행할 겁니다. 한국에서. 그래서 배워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정말 심기도 간단하고 싹 틔우는 것도 간단하고, 이제 다음에는 제가 쌍까지 틔울 거거든요. 어, 요 앞에 게 피플 브라운색 거고요. 요 뒤에 게 그냥 녹색 겁니다. 요렇게 해서 아마 이 년 있단 얘는 옮겨 심든지 해야 돼요. 무성해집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고 우선 일 차 물은 똑같이요. 음, 제가 일 차 물은 똑같이 줄게요. 똑같이 물, 물은 줘야 되는 거니까. 자, 뭐 제가 농사 짓는 사람이 아니라서, 어, 잘 모르겠고 됐습니다. 형님 잠깐. 어, 이제 물을 지금 흠뻑 줬고요. 무슨 비교를 하려고 하냐면은 이쪽은 운모가루를 넣었잖아요. 그리고 어, 여기에다가 요거는 운모 가루를 섞어서, 회원님 요거는 용법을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요, 요거 하나에다가, 어, 수저가, 이건 너무 큰 수저입니다. 요 정도 좀 작은 수저죠. 요 정도 하나만 넣으면 충분합니다. 얘는 뿌리 쪽으로 쑥 깊게 좀 들어가게 해주는 거라서 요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막걸리 같이 딱 되지요. 이렇게 가루가. 그래서 요거를 뿌리랑 그 줄기 사이에다가 주면 좋습니다. 요거를. 그러니까 똑같은 양을 줄 거고요. 이거는 물, 물도 같은 양을 줄 겁니다. 이쪽에는 요걸 넣어서 이게 딱 일 리터니까요. 그래서 운모가루를 뿌린 데에다가 얘는 이 물을 줄 거고, 근데 요거는 또 참고사항으로 자주 주는 건 아닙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돼요. 이걸 주더라도 얘는, 어, 운모를 많이 준다고 뭐 큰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는 요, 요 뿌리 부분 이렇게 해서, 아이고 막혔네요. 요렇게 해서 이 가루는 요 뿌리 있는 요 부분에다가, 어, 흠뻑 흠뻑씩 줄 거고요. 요게 막혔네요, 노즐이. 요거를 요거 여기에다가 이렇게 줄 거고요. 듬뿍듬뿍 같은 양을 줄 겁니다. 이쪽 거랑 이쪽 거랑 이렇게.
이건 한 달에 한 번만 주시면 됩니다. 이걸 이 운모 가루 줄 때는 막 매일 준다고 얘는 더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쪽은요, 그냥 물만 줄 거예요. 이렇게 물만 줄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발육 과정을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이 상토에 영양분이 워낙 있어서 이 발육 과정이 눈에 보일진 모르겠지만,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요거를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쪽에는요, 한 달에 한 번씩, 지금 아스파라거스랑 새싹보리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운모가루, 이 운모, 물에 탄 운모가루를 줄 거고요. 이쪽은 그냥 물을 줄 거고, 똑같은 양을, 되도록이면 똑같은 양을 실내 똑같은 조건에서 키울 겁니다. 그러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에는 우리 농장에, 농장에 한 삼백 개 아스파라거스를 심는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그거 시청해 주시면은, 아, 아스파라거스 키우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회원님들 도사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친구들이랑 이쪽에 아는 사람들이 있어서 친구들이랑 농법을 다 배워왔습니다. 그걸 또 전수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농사를 오랫동안 지어온 사람이 아닙니다. 운모라는 어떤 광물을 만나서 그 광물을 저는 진짜 대한민국에서 퍼뜨리는, 모두가 인지할 수 있게 만드는 거를 하고 싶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정말 좋아하는 농, 농, 이게 농사 짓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 성격이 지금 딱 맞아서 제가 같이 연구를 하는 겁니다. 더 좋은 정보로 회원님한테 다가설게요. 감사합니다.